안녕하세요, 희야씨예요. 얘가 지금 호피 복랑이거든요. 보시면 밑에 호피 복랑이에요. 호피 모양이라 해서 호피 복랑이라고 하는데요. 얘가 지금 호피 복랑에서 위에가 무지예요. 그래서 위에 무지를 잘라낼 거거든요. 밑에 얘가 있으면, 무지가 있으면 얘네가 잘 크지를 못하기 때문에 지금 무지를 커팅을 해줄 거예요. 근데 무지 복랑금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얘도 지금 호피의 유전자를 갖고 있기 때문에 얘네를 커팅해서 뿌리를 내려서 심게 되면 얘네도 호피 복랑이 나올 가능성이 생기는 거죠. 근데 일반적인 호피 복랑보다는 시세는 저렴할 거예요. 근데 여기서 호피 복랑이 또 나오면 걔네도 또 몸값이 무거워지겠죠. 그래서 지금 얘네를 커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여기 지금 이 커팅 선을 찾아야 돼요. 복랑 같은 경우에는 생장점이 잎사귀가 아니라 줄기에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잎장을 떼어서 잎꽂이를 해도 거의 확률이 낮고요. 지금 줄기 부분을 어디를 커팅할지, 지금 저는 요 부분을 커팅을 하려고 하거든요. 요 부분을 커팅하면 되는데, 뒤에 보시면 요렇게 하엽 침대가 있어요. 하엽 침대가 있어요. 요거를 떼어내고 이 부위를 커팅해주면 될 것 같아요. 호피 복랑 커팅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물은 전에 제가 가위로 커팅하는 모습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이건 메스예요. 칼날이 엄청 날카롭고 예민하거든요. 얘를 소독을 해준 다음에 커팅을 해줄 거예요. 그러면 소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쓱, 쓱, 쓱. 오, 잘랐습니다. <laughs> 자, 얘는 지금 호피 복랑에서 커팅한 무지예요. 그러면 얘는 뿌리를 내리고 심으면 다시 호피가 나올 가능성이 생긴 그런 아이죠. 몸값은 호피보다는 저렴할 거예요. 근데 얘도 어차피 여기서 또 호피가 나오면 또 몸값이 올라가겠죠. 여기에다가 이렇게 커팅을 하셨으면 지금 이 커팅 부위가 너무 노출돼 있잖아요. 그래서 얘네가 해를 직접적으로 봐도 좋지 않고 해서 전에 커팅할 때 보여드렸던 이 루톤 가루를 발라줄 거예요. 톡 찍어서 이 커팅한 부위에다가 이렇게 톡톡 발라주시면 돼요. 자, 여기도 루톤 이 커팅해서 나온 부분도 엄마 이렇게 톡톡톡톡 발라주시면 돼요. 짠! 완성. 이 상태에서 일주일 정도 그냥 놔두셔야 돼요. 전에 뿌리 내릴 때 종이컵에 담아 놓는다든가 아니면 그냥 방치한다든가 그물망에 넣어 놓는다든가 그거에 대해서 설명드렸었죠. 이 상태에서 일주일 이상 말려 두신 다음에 심어 주셔도 되고 뿌리가 나올 때까지 더 기다려 주셔도 돼요. 그늘에다가 보관하세요. 얘는 이 상태로 놔두면 이제 얘네가 호피가 더 풍성하게 자랄 수 있고 이 커팅한 부위에서 또 자구들이 달리고 할 거예요.